대세 걸그룹 트와이스의 정연, 쯔위가 야구장에 떴습니다. 지난 2일 열린 LG 트윈스의 개막전을 응원하기 위해 야구장을 찾은 트와이스 멤버들. 유니폼을 챙겨 입은 트와이스 멤버들만 봐도 절로 힘이 날 듯한데요. 개막전에 나선 선수들에게 더 큰 힘을 주기 위해 정연과 쯔위가 시구, 시타자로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앞서 공식 SNS를 통해 시구, 시타 연습에 한창인 것을 알린 정연과 쯔위. 연습한 두 사람이지만 막상 마운드에 오르니 긴장을 감추지 못하는 듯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TWICE 정연, 쯔위입니다. 네, 트와이스 대표해서 시구 시타를 하게 되었는데요. 네, 어제 드라마 같은 경기처럼 오늘 꼭 드라마 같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도 어제 경기처럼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LG 트윈스 화이팅!
야구장을 찾은 삼촌 팬들의 응원 속에 정연이 힘차게 공을 던졌지만 아쉽게도 쯔위가 있는 시타석까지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상큼 발랄하게 소녀들의 시구 시타를 보여준 트와이스 멤버들은 시구 후에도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쫑알쫑알 수다 삼매경을 이어갔는데요. 시구 시타 대열에 합류하며 대세임을 입증한 트와이스, 소녀들의 대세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해보겠습니다.